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서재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때쯤이면 지난 1월 1일 세웠던 야심찬 새해 계획들을 점검해 보게 되지요. 잘 지켜가고 있나 이런저런 체크도 해보고 또는 작심삼일에 대한 자책도 하게 되고요. 대체로 새해맞이 계획의 가장 핵심은 그런 것 같습니다. 작년과 다른 나, 어제보다 조금씩 더 발전하는 나. 그러니까 궁극적으론 변화하는 나이지요. 이는 오래된 나, 그리고 정체된 나를 버리는 과정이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책의 내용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배철현 교수님의 승화인데요. 2020년 21세기 북스에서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은 위대한 개인이 되기 위한 4단계 과정을 집필한 시리즈 중 마지막 권에 해당하는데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고전문헌학을 전공한 저자는 50세가 되던 2011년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내가 변모할 수 있을까? 변화할 수 있다면 그 방법은 무엇일까? 였지요. 그래서 고향인 서울을 떠나 시골로 거처를 옮기고 10년을 자연과 함께 살기 시작하면서 나를 찾는 방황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인간이 변화할 수 있다고 믿는 그것이 곧 깨달음이며 목적지가 보이지 않아도 그 길 위에 감히 나서는 용기가 믿음이라고 저자는 말하는데요. 개인이 정신적으로 더 나아가 영적으로 깨어나지 않는다면 아무리 근사한 모습을 하고 타인의 부러움을 산다 해도 한낱 이기심으로 가득한 짐승에 불과하다라는 저자의 말은 다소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저자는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흠모할 수 있는 자신으로 살고 있습니까? 이 질문에 여러분들께선 과연 어떤 답을 갖고 계신가요? 그럼 이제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새해를 맞아 좀 더 나아진 나를 향해 품었던 그 의지와 결의, 다시금 새롭게 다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책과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프롤로그. 하루 10분, 나를 변화시키는 짧고 깊은 생각. 나는 요즘 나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진다. 나는 내가 원하는 만큼 변화했는가? 이 질문은 나 자신을 꽤나 당혹스럽게 만든다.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초라하게 느껴지기 때문이다. 여전히 조그만 유혹에도 흔들리고 나태해져 하루라는 소중한 시간을 허비할 때가 많다. 과연 인간은 나비처럼 이전의 습관을 버리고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모할 수 있을까? 이 책은 지금까지 출간된 심연, 수련, 정적 시리즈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책이다. 이 네 권의 책은 위대한 개인이 되기 위한 4단계 과정이기도 하다. 나는 인간이 심연, 수련, 정적을 거쳐 승화의 단계에 이르면 새가 알에서 지낸 시절을 기억하지 못하듯 나비가 애벌레의 습관을 유기하듯 이전의 상태에서 탈출해 전혀 새로운 존재가 되어 영원히 머물 수 있을 거라고 착각했다. 종교에서는 이 단계를 깨달음 혹은 깨우침이라고 말한다. 깨달음이란 과거의 색안경으로 구축해 놓은 세계관을 과감히 부수는 용기다. 이전까지 쓰던 색안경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색안경을 쓰는 일이다. 그러나 그 새로운 색안경도 시간이 지나면 유기의 대상이 된다는 것을 알았다. 우리의 일상은 변함없이 그대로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더 나은 자신을 추구하며 정상을 향해 큰 바위를 밀어올린다. 바위를 밀어 산을 오르고 올라 드디어 자신이 원하던 정상에 도달했다고 마음 놓는 순간 카뮈의 시시포스 신화처럼 한순간에 다시 산 아래로 추락하는 바위를 목격하게 된다. 결국 시시포스는 다시 하산에 초인적으로 바위를 밀어올릴 수밖에 없다. 승화는 아무런 유혹도 시련도 없는 완성된 상태가 아니다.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더 높은 차원의 정상이 있다는 것을 발견한 후 얻게 되는 겸허한 마음이다. 마치 동네 야산의 정상에 오른 사람이 그 산보다 높은 산의 존재가 있다는 것을 알고 다시 도전을 준비하는 것과 같다. 그리고 그 산을 정복한 뒤에도 그보다 더 높은 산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겸손한 마음을 지니게 되는 것과 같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이 알면 알수록 아무것도 아는 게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고백한다. 아인슈타인은 연구를 하면 할수록 알 수 없는 신비로 가득 차 있는 우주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경외뿐이라고 말한다. 승화는 과학에서 말하는 화학 변화처럼 고체 상태에서 액체 상태를 거치지 않고 기체로 변하는 한순간의 도약이 아니다. 승화는 어제와 달라질 오늘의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이자 지속적으로 자신을 혁신하려는 용기 있는 도전이다. 일상에서 부딪히는 벽은 방해물이 아니라 내가 극복해야 할 유일한 길이다. 하지만 그 결과는 미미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그럼에도 오늘 하루를 인생의 마지막 날처럼 정성스럽게 살려는 마음가짐과 그런 마음가짐에서 나오는 언행이 바로 승화다. 인간은 스스로에게 별이다. 자신을 혁신하려 하지 않고 특정 사상이나 교리에 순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발견한 별을 자신의 별로 착각하며 사는 것과 같다. 위대한 사상은 이것이 진리다 라고 말하지 않는다. 스스로에게 유일하고 감동적인 나만의 길을 찾으라고 촉구하는 훈련 교본일 뿐이다. 그 길은 자기 극복에 있다. 내가 발견해야 할 별은 도달할 수 없는 저 먼 하늘에 있지 않다. 그 별은 스스로 두 발을 묶어 좌정하고 눈을 감으면 비로소 보이는 원석이기 때문이다. 그 원석은 지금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어 발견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 각성, 무엇으로부터 깨어날 것인가? 12월은 죽음을 생각하기에 좋은 달이다. 푸르던 나뭇잎도 자신이 왔던 땅으로 다시 돌아가고 앙상하게 남은 가지는 죽음을 준비한다. 이런 죽음의 준비는 다시 봄의 새싹으로 이어질 것이다. 죽음에 대한 생각은 역설적으로 내가 살아있음을 각성하게 하고 감사하게 만드는 처방전이다. 인생을 마지막 날처럼 살리라 말은 하지만 하루라는 시간을 스스로 장악하지 못하면 각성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하루를 또 그럭저럭 보내기 십상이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아침 새로운 심정이 필요하다. 그것은 마치 전선에 투입되는 군인의 마음과도 같다.
나는 오늘 하루 사소한 일, 남의 눈치와 체면 때문에 해야 하는 일, 나 스스로도 창피하게 여기는 쾌락을 쫓는 일에 시간을 허비하지 않을 것이다. 오늘이라는 전선에 투입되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밤을 상기하며 하루를 산다면 그것은 어떤 마음가짐일까? 스토아 철학자들은 니체의 운명관이 담긴 아모르 파티를 유행시킨 사상가들이다. 결코 실패한 적 없는 예언이 있다면 그것은 죽음이다. 두 번의 암을 극복하고 세 번째 암과 싸우고 있는 지인이 있다. 그가 겪는 고통은 내가 상상할 수도 없는 것이지만 며칠 전 주고받은 메시지에서 삶에 대한 그의 의지와 감사를 엿볼 수 있었다. 하루하루가 그에게는 덤이다. 그는 아마도 덤으로 사는 오늘을 위해 반드시 해야 할 한 가지를 해낼 것이다. 이미 오래전에 성서의 의인인 욥이 사고로 자식을 모두 잃고 자신은 몹쓸 피부병에 걸렸을 때 그는 자기의 처지를 비관해 포기하고 싶었을 것이다. 그는 자신의 불행을 통해 자신의 운명을 심오하게 응시하기 시작했다. 노예였다가 철학자가 된 에픽테토스는 누구보다도 이런 삶의 태도를 몸에 익혔다. 주인의 학대로 일생을 지팡이를 짚고 다니다 철학자가 된 그는 말장난과 같은 당시의 철학을 비판하며 철학을 다음과 같이 정의했다. 철학은 사람에게 더 많은 물질을 가져다 줄 거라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그런 주장은 철학의 범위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나무가 목수에게, 청동이 조각가에게 유용한 것처럼 우리 자신은 삶이라는 예술의 가장 적절한 재료입니다. 철학은 학자나 부자 혹은 권력자들을 위한 심심한 놀이가 아니다. 삶을 예술로 승화하기 위한 가장 적절한 재료인 인생을 조각하는 기술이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월든에서 당시 철학자들의 행태를 이렇게 비판한다. 요즘 철학 교수들은 철학자가 아니다. 어떤 이의 삶에 대한 태도와 모습이 감탄스러울 때 그가 감탄스럽다고 말할 수 있다. 철학자는 단순히 미묘한 생각을 떠올리고 학파를 형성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삶의 명령에 따라 지혜를 사랑하는 것이다. 지혜를 사랑하는 것은 단순한 삶, 자립하는 삶, 타인에게 관대한 삶, 그리고 자신과 타인과 자연을 신뢰하는 삶이다.
철학은 인생의 문제를 이론으로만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푸는 것이다. 위대한 학자나 사상가로 알려진 자들은 보통 궁정의 신하로 전락해 권력자에게 아첨하며 그들이 제공하는 재화를 누리는 것을 성공이라고 부른다. 그들은 그런 성공에 만족한다. 그는 왕답지 못하고 씩씩하지도 않다. 철학자가 된다는 것은 왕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철학자가 된다는 것은 자신의 심오한 생각을 씩씩하게 말하고 자신의 삶으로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다. 철학자가 인생을 지혜롭게 사는 방법을 고민하고 제시하는 자라면 그 각성은 키케로가 말한 것처럼 죽음에 대한 숙고에서 온다. 키케로는 철학을 공부하는 것은 스스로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다 라고 말한다. 자신을 돌아보는 심오한 공부와 그 공부에 대한 깊은 묵상은 이전까지 들어가 본 적 없는 미개척의 영역, 즉 이전까지 인식하지 못했던 나의 내면으로 진입하는 것이다. 그 완전한 진입은 쉽게 감각과 감정에 휩싸이는 육체로부터의 이탈에서 시작한다. 그와 같은 행위가 바로 죽음의 연습이다. 그것은 무술을 배우는 초보자가 과거의 습관을 살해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철학은 인간의 존재를 없음으로 만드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이 살아있다는 마음가짐에 대한 훈련이다. 사람들은 죽음을 잊기 위해 쾌락을 즐긴다. 실제로는 죽음으로부터 도망치는 비겁한 행위다. 고대 그리스 시칠리아 시라쿠사 섬의 독재자인 디오니시우스 2세에게는 아첨을 일삼는 대신 다모클레스가 있었다. 다모클레스는 사람들의 인기에 영합하는 자였다. 그는 언제나 디오니시우스 2세의 왕좌를 탐내며 그에게 최고 권력의 자리가 얼마나 행복하고 위대한지를 칭송하며 부러워했다. 디오니시우스 2세는 최고 권력의 영광만 알고 그 책임을 모르는 다모클레스에게 자신과 신분을 바꾸자고 제안한다. 디오니시우스 2세는 통치기간 동안 수많은 정적을 만들어 왕좌에 앉을 다모클레스에게 권력의 참맛을 알려주기 위해 특별한 장치를 마련한다. 디오니시우스는 왕좌 위에 말꼬리에 털 한 가닥으로 연결한 커다란 칼을 매달아 놓는다. 왕의 삶은 자신의 자리를 노리는 수많은 정적들의 암살을 걱정하며 하루도 편하게 쉴 수 없기 때문이다.
이 왕좌에 앉은 다모클레스는 자신이 불행할 뿐만 아니라 한시도 편하게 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돈과 명예, 그리고 권력을 다른 사람보다 많이 누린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걱정과 근심, 그리고 위험을 안고 산다는 의미다. 오늘 하루는 다모클레스의 칼과 같다. 신은 인간으로부터 그의 생명을 사고로 위장해 한순간에 가져갈 수 있다. 그런 위협에 대한 태도는 두 가지다. 그 죽음을 두려워해 도망치거나 아니면 죽음과 직면해 새로운 삶을 시도하는 것이다. 오늘 나는 마주하는 가족에게 친절한 눈빛과 말을 건넬 것인가? 오늘 내가 하는 일에 최선을 경주할 것인가? 나는 죽음을 각성해 오늘 이 순간을 살고 있는가? 변모, 존재의 의미. 시골에 살면서 누리는 기쁨 중 하나는 봄이 오는 신비한 광경을 감상하는 일이다. 아침 산책길 내내 참매가 나를 따라왔다. 휴대전화를 들이대고 사진을 찍으려 하자 이내 날아가 버렸다. 새는 나와의 1대1 만남을 원했는데 나는 그만 기계를 들고 설치는 실수를 저질렀다. 경칩은 겨울잠이라는 혼미한 상태에서 깨어나는 날이다. 지구와 자연은 태양 주위를 돌며 자연스럽게 자신을 변모시키지만 인간은 그런 시간의 변화를 감지하지 못하고 아직도 어제의 잠에 취해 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월든에서 현대인들이 변모하지 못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별수 없이 절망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른바 체념이라는 것은 확인된 절망입니다. 인간의 놀이나 오락 속에는 진부하지만 무의식적인 절망이 숨어 있습니다. 그 속에는 진정한 놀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놀이는 노동과 분리되어 노동 다음에 오기 때문입니다. 지혜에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절망적인 일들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150년이 지난 지금도 소로의 예언은 진리이며 유효하다. 절망이란 희망이 떨어져 나간 상태다. 희망이란 자신이 원하는 꿈이 있어서 그것을 추구할 때 생기는 자신감이다. 봄이 왔지만 우리는 여전히 절망에 휩싸여 있다. 그것은 단순히 고약한 전염병 때문만이 아니다.
우리의 근본적인 절망감은 여기에서 온다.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진부한 삶을 사는 자신을 발견하는 좌절감이다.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변한 게 없고 그저 그렇다. 새해 결심은 창조 신화가 되어 이미 사라졌고 그저 그런 하루를 연명한다. 이 절망감을 오래 방치하면 우울의 늪이 되어 더 이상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 자기 변모를 가능하게 하는 몇 가지 체크 포인트가 있다. 지금까지 지나온 자신의 삶을 가만히 회고한 뒤 그런 삶에 대한 나의 감정 반응을 살피면 된다. 예를 들어 자신이 작년에 혹은 이번 겨울에 시도한 일에 대한 스스로의 평가가 후회, 죄책감, 걱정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런 삶은 자신을 조금씩 허약하게 만들어 삶 전체를 마비시키는 고약한 전염병이 된다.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의미를 확인하고 강화한다는 희망이 없다면 그런 일은 실패로 귀결될 것이다. 그런 시도는 대부분 수고와 노력 없이 습관적으로 행하던 쉬운 일들이며 쾌락과 안정이라는 편함을 추구하는 넓은 일이다. 거기에는 일시적 쾌락의 자극과 타인의 환호가 잠시 머물 뿐이다. 그런 넓은 일은 한 사람의 개성을 말살하는 병이다. 어떤 임무는 힘들지만 지나고 보면 보람차다. 그런 임무는 자신이 간절히 원하는 목표를 발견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온전히 헌신하게 만든다. 그 일은 언제나 도전적이며 어렵다. 그 임무는 자신도 아직 확인한 적 없는 잠재력을 일깨우는 일이며 주위를 의식하지 않고 자발적으로 하루 종일 몰입할 수 있는 매력이다. 자신이 지닌 최대의 잠재력을 발휘하는 일에 몰입하지 않는 한 인간은 불행하다. 만일 그가 자기 실현의 임무를 찾지 못했다면, 그래서 그저 그런 일을 수년간 지루하게 반복한다면 그는 자기 파괴적이며 언제나 변명을 일삼는 인간으로 전락할 것이다. 자기 실현은 자신의 생각을 반드시 행동으로 옮겨 시행착오를 거치며 자신에게 도전적인 일을 지속하는 인내다. 인간은 자신의 삶을 책임지는 철학자가 되어야 한다. 철학자란 자신도 잘 모르는 외국 철학자의 난해한 이론을 소개하고 강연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심오한 생각을 삶을 통해 실험하고 그 성공과 실패를 주위 사람들에게 생생하게 보여주는 사람이다. 철학자는 침묵을 실천하고 행동으로 말하는 사람이다.
자기 변모를 추구하는 사람은 이른 아침 숭고한 생각을 자신의 심연에 뿌리고 그날에 완수해야 할 혹은 완수를 시도해야 할 목표를 상정하려는 습관을 들이는 사람이다. 무엇을 추구한다는 것은 그것을 완수할 때 따라오는 포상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그런 추구가 선사할 자기 변모다. 자기 변모는 자신이 위험한 지대에서도 잘 견디며 개선된 자아를 끊임없이 추구할 수 있다는 희망이다. 그는 항상 자신이 두려워하는 타부를 시도하는 사람이다. 인간은 부지불식간에 죽는다. 길다고만 여겼던 세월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것을 보면 정말 그렇다. 자신이 간절히 원하는 것을 시도하지 않는 삶은 죽음이다. 나는 무엇을 응시하고 있는가? 그것을 완수하기 위해 나의 정신을 가다듬어 최선을 경주하고 있는가? 오늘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복서재였습니다.